안녕하세요. 마이룸 꾸미는 도띠입니다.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어서 당황하셨나요? 목소리가 바뀐 이유는 타일 깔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할 말이 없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요정 테마 놀이공원입니다. 역시 예쁘죠? 기본 테마는 요정으로 해서 요정타워 수영장과 얼음궁전 스케이트장, 그리고 동화나라 놀이기구존을 만들었고 가운데에는 휴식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참, 커플 공간 겸 포토존도 있고요. 그럼 이제 도면을 캡처하고 준비물도 캡처한 뒤 만들러 가봅시다. 타일은 수영장, 스케이트장, 휴식공간, 놀이기구장으로 나뉩니다. 그런데 혹시 눈치채신 분이 있을까요? 사실 제가 확장을 했습니다. 24 곱하기 24긴 하지만요. 확장 생각은 크게 없었는데 이번에 에띠 캐릭터가 나왔더라고요. 명색이 도띠니까 구매하는 겸 확장했습니다. 아, 바뀐 목소리는 좀 어떠신가요? 전에는 조금 경박했는데 뭔가 좀 젠틀해지지 않았나요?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프로그램을 쓰고 있었는데 설정이 바뀌었나 봅니다. 마음에 안 드셔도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습니다. 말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아직도 타일이 남았네요. 막간에 Q&A를 하자면 본캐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엄청 대단한 걸 찍는 건 아니지만 제가 깔끔한 영상 제작에 대한 욕심이 많거든요. 지금도 녹화 중에 지인들이 들어오면 자리를 비켜달라 부탁하는데 여러분께고 그런 부탁을 하기 죄송해서 애초에 닉네임을 가린 겁니다. 나중에 마이룸 공개 on off 기능이 생기면 공개할게요. 그 기능이 생길지 그 전에 그만둘지는 모르지만 이제 놀이기구장에 다이아 문양 타일만 깔면 타일은 끝입니다. 먼저 요정 수영장부터 꾸며줄 겁니다. 요정 수영장 구조물은 전부 빛을 받는 쪽이 수영장 안쪽을 바라보게 돌려주세요. 그래야 안쪽이 반짝반짝 빛나서 예뻐 보입니다. 별의 문 사이사이에는 기둥을 쏙쏙 넣어서 벽을 완성해주세요. 이제 백옥난간과 수전구로 입구를 만들어줍니다. 수전구는 돌리지 않아도 돼서 편하긴 한데 막상 꾸밀 때는 돌리고 싶어지더라고요. 가운데 한 칸을 띄고 수전구를 세워준 후 오른쪽에 백옥 난간은 빛을 받는 쪽이 밖을 보게 돌려주세요. 오른쪽은 휴식 공간에서 보여서 밖으로 돌려주고 기둥은 빛을 받는 쪽이 바깥쪽을 봐야 하는데 지금 보니 저도 실수했네요. 여러분은 밖을 보게 돌려주세요. 만드실진 모르겠지만 별빛 분수에 대각선으로 수전구를 놓고 그 사이에 백옥 난간을 세우는데 밝은 쪽이 바깥을 보게 해주세요. 이제 얼음 궁전 스케이트장을 세워줄 건데 얼음왕국 테마도 빛을 받는 쪽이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실수했지만 이 크리스탈 난간도 밖으로 돌려서 세워주세요. 이거에 신경 쓸 시간에 다른데 신경 좀 쓰지 귀찮게. 절반밖에 완성 못했는데 노래가 끝나가네요. 이 마이룸 만드실 분들은 얼음 궁전 스케이트장까지 완성하고 잠깐 캡처해두세요. 요정타워와 얼음 궁전을 세워버리면 구조물이 가려져서 헷갈리니까요. 이제 수영장과 스케이트장 앞쪽에 빨간 장미와 노랑 장미 울타리를 번갈아서 놓아줄 겁니다. 그네 옆 장미 울타리에는 앞에 코너 울타리를 놓을 거니 한 칸 뒤에 놓고 모양이 딱 맞게 잘 돌려서 놓아주세요. 이제 그네 뒤를 꾸며줄 건데요. 빨간 장미 울타리 바로 뒤에 붙여서 별의 문을 놓아줄 비어있는 노란 장미 울타리 뒤에 기둥을 쏙 넣어 세워주고 마이룸 스킨에 딱 붙여서 별의 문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별의 문 사이에 달콤한 사랑 그네를 세워주면 됩니다. 달콤한 사랑 그네 옆에는 파랑 수호목과 초록 수호목을 심어줄 건데 잎이 풍성한 쪽을 그네 쪽으로 돌려서 심어주세요. 마이룸 스킨 옆에 남는 2 곱하기 1칸엔 노란 장미 울타리를 놓고 울타리 바로 옆에 기둥과 수전구를 놓아주면 그네 장식 완성입니다. 완성인 줄 알았는데 노랑 장미 코너 울타리 넣는 걸 깜빡했네요. 끊어놓고 보니 이쪽도 실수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까나 하고 한 거라 딱히 안 바꿔도 예쁩니다. 귀찮으면 그냥 하세요. 그리고 안 보일까봐 안 세워둔 요정타워와 얼음 궁전을 이제 세워줍니다. 스케이트장이 너무 휑해 보여서 크리스탈 트리를 세워줬는데 안 세워줘도 되긴 합니다. 이제 휴식 공간과 놀이기구장만 세워주면 끝입니다. 테이블 위치는 양 옆으로는 금박 타일 한 칸을 남기고 위아래로는 1.5칸을 남기고 놓아주면 됩니다. 테이블과 축복 정원의 사이는 0.5칸입니다. 이제 놀이기구장만 꾸며주면 찐막입니다. 입구 양 끝에는 삼색풍선 장식을 놓고 옆에는 레인보우 난간을 세웁니다. 대관람차 뒤쪽에 풍선 놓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입구에 무지개 아치문을 놓아주면 되는데 엄청 삽질했습니다. 이제 옆쪽에는 사방에 가로등을 놓고 입구 양쪽에 삼색 풍선 장식을 세워준 후 레인보우 난간으로 쭉 둘러주고 무지개 아치문을 세워주세요. 이제 개인용 경 비행기와 열기구만 쏙쏙 놓아주면 끝이네요.